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레더리 사용법을 설명해 볼까 합니다. 아무 검색창에서 트레더리를 검색해줍니다. 두 번째 트레더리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클릭해줍니다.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고 이용이 가능합니다. 위에 탭에서 O를 누르면 룬, runeword, unique, rare 할 것 없이 다 나오고요. 예시로 반지를 눌러보았습니다. 반지는 보통 rare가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Unique 탭에는 unique 템만 따로 볼 수 있습니다. 룬 탭에는 룬만 따로 모아 볼 수 있고 runeword 탭엔 runeword만, 세트 탭에서는 세트템만, craft 탭엔 craft템들만 있는데 색깔별로 분류한 것 같습니다. Charm 탭에는 charm만 따로 볼 수 있고 gem은 보석입니다. Misc는 이제 quest템이나 상점에서 파는 potion, scroll 등을 의미합니다. 소켓 quest는 남는 라주크 quest를 다른 사람에게 판매하여 대신 소켓을 뚫어주는 서비스입니다. Ladder Team Finder는 ladder 초기에 같이 act 진행할 팀 찾는 서비스입니다. Marketplace의 My Offer는 내가 넣어놓은 오퍼들에 대해 볼 수 있고 Create Wishlist는 wishlist 작성입니다. 아, 추가로 횃불, 애니참, 파괴참 등 unique charm 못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unique 탭에서 아이템 타입의 charm으로 클릭해주시면 unique charm 종류들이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에 리스트 추가를 누르면 판매할 아이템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판매할 아이템과 수량 그리고 ethereal인지 아닌지 ladder인지 아닌지 레어도는 어떻게 되는지 플랫폼은 어딘지 모드와 룬워드일 경우 베이스는 뭘 사용했는지 그리고 서버와 옵션 판매 가격을 룬 또는 아이템으로 지정해서 기재하여 리스트 추가를 눌러주면 완료입니다. 검색창에 템 검색해도 안 나옵니다. Language 한글로 설정하면 한글로 검색해야 나옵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트레더리 사용법 알아봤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